저희 아버지가 사업이 잘 안 되셔가지고 빚 갚으라고 막 독촉 전화도 오고, 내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모두가 다 힘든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 발견한 그 방법 덕분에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고 제가 꿈꾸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됐어요.
음,
내 삶을 내가 바꾸고 싶다면, 변화시키고 싶다면은 당장 할 수 있는 운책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음. 안녕하세요. 출판기획자 백지수입니다.
복주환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삶, 좀 나은 삶을 살 수 있을까, 혹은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목표를 이루는 법, 성공하는 방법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어,
음, 네, 요즘 또 이제 경기가 많이 어렵고 개개인마다 이렇게 힘든 시기가 다 한 번쯤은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어려웠던 시기가 있었고 그 어려웠던 시기 속에서 뭔가를 발견을 했거든요. 그 발견한 그 방법 덕분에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고 그래서 그 결과 제가 꿈꾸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됐어요.
음, 음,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통제 가능한 것과 통제를 할 수 없는 것, 이게 뭔지를 딱 구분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음,
통제할 수 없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오늘의 날씨, 그리고 자연재해, 코로나와 같은 그런 상황들이죠. 그리고 남의 생각, 남의 태도, 남의 기분, 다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들, 이런 것들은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음, 네.
반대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나의 행동이나 나의 말, 나의 기분, 그리고 나의 마음, 이런 것들은 내가 통제를 할 수 있고 얼마든지 통제를 해서 지금 현재 상태를 바꾸고 미래를 바꿔나갈 수 있거든요.
음, 음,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에요. 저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게 스무 살 때였는데요. 어, 열여섯 살 때부터 스무 살 때까지 저희 아버지가 사업이 잘 안 되셔가지고 그때부터 술을 굉장히 많이 드셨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몸이 빠르게 이제 악화가 됐어요. 막 빚 갚으라고 막 독촉 전화도 오고 막 그러니까 열심히 살아보시려고 하셨는데 제가 스무 살 때였거든요.
아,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제 대학교 막 입학해가지고 막 신입생, 막 엠티, 신입생의 어떤 과정들을 보내고 있던 시기였는데, 어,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그 상황을 계속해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어요.
음,
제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고 나서도 아버지께서 남겨놓은 그 빚이 너무 많았습니다.
음,
전 생각을 했어요. 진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들이구나. 근데 이 상황이 내가 잘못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내가 어쨌든 집안의 장남이 되었고 어머니를 모셔야 되는 상황이 되었고 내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모두가 다 힘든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 찰나에 고등학교 때 교감선생님이 계셨는데 이제 저한테 딱 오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주환이 너가 성공하길 원한다면은 신언서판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래요.
음.
신, 신체 신, 몸신, 매일매일 너가 운동을 하고, 언, 말씀언, 매일 책을 읽고, 서, 매일매일 글을 쓰고, 판, 판단력을 놓치지 않게 해서 일기를 써라.
음. 아.
그 네 가지를 너가 만약 십 년 동안 꾸준히 한다면 너의 인생은 반드시 바뀔 거야.
음.
그리고 나서 제가 군대에 이제 들어가게 된 거죠. 바로.
음.
그리고 나서 진짜 신언서판을 매일매일 날마다 반복을 했고, 그 이후 십삼 년 동안 지금도 신언서판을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후 제 삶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신언서판 말이 너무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줄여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운책일.
<laughs> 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운책일이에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나의 몸, 운동을 통해서 나의 몸을 통제할 수 있어요.
네.
나의 생각, 책 읽기를 통해서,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좋은 정보들, 지식들을 습득하면서 계속해서 나의 생각을 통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의 어떤 기분이나 나의 마음, 일기 쓰기를 통해서 나의 어떤 마음, 기분, 나의 미래에 대한 생각까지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책일을 앞으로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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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셔야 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운책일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운동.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 있잖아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정신이 막 뭔가 불안하고 막막하고 막 흔들리고 외롭고 막 그래요.
음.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달리세요. 밖에 나가서 뛰세요. 땀을 흘리세요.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계속해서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쌓이거든요.
음.
그랬을 때 운동을 하면은요, 스트레스가 해소가 돼요. 그리고 도파민이라는 긍정적인 그 신경전달 물질이 생기면서 의욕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운동도 정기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꾸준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언제든 내가 답답하거나 힘들 때 달려가서 뛸 수 있는 곳으로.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운책일의 책이에요.
음. 마음가짐을 달리 하셔야 되는데요. 책을 읽을 때는요, 나보다 더 나은 사람들이 책을 썼다라고 일단은 믿으셔야 돼요. 적어도 그 주제에 대해서는.
음.
그래서 겸손한 마음, 겸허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의 좋은 생각을 내가 수혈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책을 봐야 돼요.
음.
아무리 안 좋은 책이어도 거기서 내가 얻을 거 한 가지 정도는 있거든요. 그래서 책을 볼 때는 진짜 내가 내 생각을 바꿀 수 있다, 변화시킬 수 있다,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해서 내가 훨씬 더 똑똑해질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혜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한번 책을 읽어보자.
음. 아, 그러니까 열린 마음으로 책을 대하라라는 거네요. 세 번째, 일. 일은 뭘까요?
일기 쓰기입니다. 일기 쓰기는 나의 하루에 있었던 일과들을 적는 일기 쓰기도 있는데 제가 알려드리는 그 방법은 조금은 달라요. 나의 생각을 기록하고 나의 생각을 전환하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일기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오늘 하루 일과를 딱 써요.
음.
예를 들어서 내가 힘들었어요. 오늘 너, 뭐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 근데 너무 힘들고 지쳤다. 괴롭다 하고 일단 써보세요. 쓰는 것만으로도 뭔가 해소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치면 안 됩니다.
음.
저는 칠 대 삼 정도 또는 팔 대 이 정도 여백을 딱 남겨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붙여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이 힘든 상황을 극복할 것이다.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그렇다면 어떻게?
음. 아.
책을 본다, 전문가를 만난다, 아니면은 유튜브를 찾아본다, 아니면 내가 직접 경험해본다. 이런 식으로 to-do list까지 쭉 적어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내 생각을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상황에서 혼자서 털어놓고 또 혼자서 회의도 하고 미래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거죠.
네. 결국은 일기도 그냥 흘러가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쓰는 거네요. 삶을 전환시키고 나아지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요.
네, 저는 제 삶을 바꾸기 위해서 제 이름까지도 사실 바꿨거든요.
음.
제 이름이 원래 박주환이잖아요.
<laughs> 네.
근데 복주환, 내가 복을 받고 싶다. 다른 사람한테 복을 주는 그런 인생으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복주환까지 이름까지도 바꿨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인생을 바꾸겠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운책 일도 하고 이름까지도 바꿨던 것 같아요.
음.
잘 생각해 보세요. 성공한 사람들은 다 운동하라고 얘기해요.
음.
책 읽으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일기 쓰고 메모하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바로 운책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 삶을 내가 바꾸고 싶다면, 그리고 변화시키고 싶다면은 당장 할 수 있는 운책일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음. 많은 사람들이 지름길을 원하잖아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을 찾는데 사실은 십삼 년 동안 꾸준히 해왔기 때문에 이 성장이 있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제가 깨달아 보니까 가장 빠른 길은 바른 길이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 바른 길, 정석, 정석대로 꾸준히 가시다 보면은 가장 빠른 길, 지름길이 되더라고요.
음. 이렇게 해서 사실은 쉽지는 않은 얘기인 것 같아요. 저자님의 어려웠던 삶에 대한 얘기도 들어봤고, 그리고 주신 솔루션이 여러분들도 아, 이걸 매일 꾸준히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 믿고 해보시면 어, 오 년, 십 년 뒤에는 정말 남다른 변화, 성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인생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혹시 운책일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도 남겨주시고요. 오늘 콘텐츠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해주세요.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